구독자 여러분, 소나무당 어, 지지자 여러분, 유권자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어, 오늘도 우리 지역 지원 유세를 나왔지만 어, 일정 때문에 조금 늦어졌지만 변함없이 오늘의 일일 브리핑 라이브를 켰습니다. 어, 지금 조금 들어오실 때까지 저희 기다리겠습니다. 저희 차 내부입니다. 지금 오, 과속방지턱. 저희 소나무 버스에 지금 후보님들과 같이 타고 현장 라이브를 켜고 있습니다. 아까 송영길 티비에서 저희 현장 유세 중계를 하도 오래 해서 어, 그 다음에 또 라이브를 키니까 뭐 지금 어, 이제 들어오시기 시작하시네요. 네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권 후보님 너무 부담스럽게 얼굴을 가까이 들이대고 방송하신다.
좋은 저녁입니다. 네. <laughs> 어. 어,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유세 잘 보셨습니까? 저희 오늘 거리에서 어, 비례 후보들 드디어 광주 총궐기대회 하면서 완전히 연설을 미친 듯이 했습니다. 반응 너무 좋았습니다. 다들 라이브로 시청하셨습니까? 저희가 어, 부득이하게 어, 당사에서 라이브를 못하고 어, 저희 지금 광주에서 지금 라이브를 켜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저녁 여섯 시부터 그 광주 필승 결의대회 있었고요. 저희 이제 유세차에서도 마이크를 못 쓰면 어쩌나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이제 유세차에서 마이크를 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광주 시민들께 이제 인사드리고 저희 각자 어, 연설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뒤, 이제 조금 이제 늦게 일곱 시 조금 넘었을 때에 그 최대집 후보님과 손혜원 후보님까지 목포에서 넘어오셔서 같이 합류해서 연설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포가 많이 바쁘신지 그 연설 끝나시고 같이 저녁 식사도 못 하시고 바로 가셨습니다. 어, 저는 저희 손혜원 위원장님 너무 오랜만에 뵙는 거였는데 그 좀 아, 아쉽더라고요. 저도 너무 뵙고 싶어가지고 오늘 드디어 같이 식사를 하겠구나 했는데 어, 인사도 못 나누고 목포로 그냥 떠나버리셨습니다. 오늘 현장에서 함께 하셨던 분들 계신가요? 계시면 손 들어주세요. 현장에서 함께 하신 분들 계십니까?
더블루님, 윤지님, 연설하실 때는 말이 빠르셔서 평소 때와는 다른 모습. 아, 이게 집중도의 차이라기보다 이렇게 그 말을 유세차에 제가 처음 타봤습니다. 물론 제가 선거를 해본 거는 처음은 아닌데요. 유세차에 타서 마이크를 잡아본 거는 처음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뭐가 막 확 올라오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말이 좀 빨리 나왔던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제 중요한 일정이 하나가 끝났는데 이게 이제 후보님들 각각 연설하신 거 다 짤로 다 돼가지고 나오겠죠. 그거 이제 많이 좀 퍼날퍼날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저 우리가 정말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총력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 광주 분위기 너무 좋았고요. 그 도착했을 때 이 빈 유세차에 옥중 연설 녹음본이 이제 송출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텅 빈 유세차에서 영상으로만 당대표가 이제 우리 후보님 나오시는 거를 보니까 어 막 연설이 안 하면 안 되겠다. 그러면서 제가 사실 연설을 막 준비해 왔는데 그 원고도 다 폐기하고요. 즉석에서 정말 말을 이제 막 하게 됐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현장에서 시민분들 정말 많이 함께 해 주셨고, 그리고 이제 응원의 크락션 울려주셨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목포에서 우리 손혜원 위원장님 넘어오셔서 이제 유세차는 왜 이게 시간이 좀 흐를수록 이렇게 마이크 일 번 주자, 이 번 주자, 삼 번 주자가 분위기 달궈 놓으면 맨 마지막에 이제 가장 이제 대빵이 올라오셔가지고 절정을 만들잖아요. 우리 손혜원 위원장님께서 목포에서 달려오셔서 연설을 하시는데 우리의 절정은 정말 어, 조용한 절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손혜원 위원장님께서 송영길 대표님 옥중 유세 영상을 이제 연설을 대독하셨거든요. 그 정말 그 손혜원 위원장님 음성이 굉장히 낭랑하지 않습니까?
여덟 시까지 오시라고 그런 것 같은데.
그런 낭랑한 음성으로 그 연설을 대독하니까 그 정말 파장이 너무 컸습니다.
여덟 시.
어, 정말 다들 조용한 가운데에서 그걸 듣고 우시는 분도 계셨고요. 자, 잠시만요. 저희가 이제 저희 지금 현장 일정 중이라 또 이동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잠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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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잠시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현장 일정이 바, 바, 바빠서 이제 이동을 해야 합니다. 저희 소나무 버스에서 내려서 지금 짐을 빨리 풀고 밤에 또 유세하러 갑니다. 광주 상무지구. 저희 지금 짐 풀고 나서는 광주 상무지구로 갑니다. 광주에 계신 유권자 여러분, 어, 밤에 상무지구 찾아주세요. 우리 소나무당 버스 한번 보여드릴까요? 나옵니까? 늘 푸른 정치 소나무당. 저희 버스입니다.
우리 예쁜 버스, 어, 이거 목격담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레어템 버스. 저희 이 버스 탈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무슨 잠입 작전 세력이 된 것 같습니다. 저희 후보들 내일은 목포로 갑니다. 목포로. 목포로 갑니다. 내일, 이제 오늘은 광주에서 같이 일 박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아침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광주에서 유세를 합니다. 유세하고 그다음에 열한 시에 저희 후보들 다 목포로 넘어가서 이제 목포 지원 유세에 또 나섭니다. 어, 우리 그런 그것들도 이제 다 라이브 중계가 이제 될 예정이니까요. 광주 유세, 목포 유세. 그러니까 오전에는 광주, 그러니까 오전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광주, 그리고 저기 열한 시에 목포로 출발해서 목포까지 뭐 한 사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뭐 식사하고 어쩌고 하면은 이제 오후에 목포 유세를 또 시작할 것 같습니다. 어, 그것도 이제 다 라이브 중계 많이, 어, 호응해 주시고요. 네. 오늘 아무튼 대표님 없는 유세였지만 분위기는 충분히 뜨거웠고, 나중에 우리 손혜원 위원장님의 그 눈물의 대독 그것 때문에 다 울었습니다. 진짜. 아, 저도, 저도 지금 <laughs> 소리를 질렀더니 제가 말을 하고 있는 건지 어쩌고 있는 건지 지금 모르겠습니다. 어, 내일 목포에서는 조금 더 많은 후보님들도 함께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노영희, 마화용, 정철승 후보님, 그리고 저, 그다음에 손혜원 최대집 후보님, 정다은 후보님, 어, 함께 했습니다. 네. 그리고 역시, 어, 유세의 주인공은 다 시민분들이었어요. 유세 열기가 정말 뜨거웠고, 또 광주에서 이제 뭐 향우회라든지 뭐 이렇게 좀 조직을 갖고 계신 분들, 또 광주에서 이 지지층 결집에 힘써 주시고 계신 분들이 아 정말 희망적인 지표를 많이 전해주시더라고요. 어, 정말 우리가 흔히 이제 참 전 사실 그 용어를 좋아하지는 않지만 우리가 바닥 민심이라고 하죠. 그, 그 민심은 다 송영길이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결국 이제 뚜껑 열어봐라, 송영길 꼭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정말 헌신적으로 그 운동해 주시고 계신 분들 정말 감동했습니다. 어, 칠십사 세 어르신께서 새벽 두 시까지 피케팅을 하시고 오전 일곱 시에 또 나와서 피케팅을 하시고, 이렇게 정말 간절한 진심은 통하는 것 같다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정말 감동과, 어, 슬픔과 이런 것들이 다 온데 섞여서 어, 무슨 감정을 느껴야 될지도 정말 모르겠는, 어, 광주 유세였습니다.
오늘 그리고 오늘부터 사전선거였죠. 사전선거가 시작이 됐는데 이제 소나무당이 투표 인증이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이거 투표 인증 같은 거는 그 뭐 이렇게 진짜 진실만 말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희 소나무당을 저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좀 약간 가짜로 투표 인증을 다른 당을 했다고 올리기도 하는데 어 저희 어 지지자님들 어 흔들리지 않고 소나무 인증 해주시고 어 소나무당 찍어야 되는 이유 이런 것도 정리해서 올려주시고, 또 우리 소나무당이 리얼미터 공식 여론조사상 지금 지지율이 일 점 육 퍼센트인데 이 숫자가 어떤 숫자인지 그렇게 해설도 해주시고 해서 아 정말 감사했습니다. 어 이게 무슨 줌으로 화면 공유가 되면은 제가 캡처한 것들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이렇게 기억나는 대로 전해드리는 겁니다. 저희 이제 예, 지금 또 이동합니다. 그 저희 일 점 육 퍼센트라는 숫자가요. 이제 숫자로 봤을 때 조금 이제 불안해 보이, 보이지만 그 일단은 우리 당이 여론조사에 포함되었던 게 지금 거의 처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실제 지지자보다 이제 낮게 나올 수밖에 없고요. 또 이제 여론조사는 청년층 과소표집, 어, 노년층 과대포집이 되는 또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큰 기관이라고 해서 무조건 정확하다기보다 이제 표본 숫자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그래서 여론조사는 한 번에 음, 판단하면 안 되고 뭐 여러 개를 놓고 봐야 되고 비교해 봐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악조건에도 불구하고 지금 일 점 육 퍼센트가 나왔다는 얘기는 우리가 소나무 각자 정말 한 그루씩만 더 심으면 총선에서 삼 퍼센트 더 넘길 수 있다는 희망적인 지표입니다. 어 그리고 실제로 소나무당 오늘 그 아침부터 사전투표 시작된 아침부터 투표 인증글 올라오는 거 보고 희망이 있겠다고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제 광주 현장 분위기 그리고 내일 광주 목포 지원 유세 일정 어, 간단하게 전해드렸고요. 그리고 오늘 사전 선거일이라는 거, 여론조사 얘기 이런 것들 어, 들려드릴 수 있는 대로 들려드렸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이동하고 있어서 어, 지금 오늘의 <laughs> 오늘의 브리핑을 하기가 굉장히 곤란한 상황인데 어, 그래도 저는 합니다. 음, 의리의 청년 여성 대변인 브리핑 어, 걸으면서도 합니다. 우리 밤에 상무지구 이따가 상무지구 출격합니다. 어, 저녁은 주시겠죠? 아, 저녁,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상무지구 가서 어, 저희 힘 닿는 데까지 밤 열두 시, 열한 시까지 연설하고 다음날 여덟 시에 나옵니다. 내일 나와서 광주에서 유세 차 타고 유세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목포로 열한 시에, 열한 시에 목포로 넘어갑니다. 네네.
아무튼 일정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변희재 후보님께서 서울에서 이제 무려 일 인 피케팅 시위를 하셨다고 합니다. 홍대에서요. 그 우리 변희재 대표님 후보님 방송하시는 곳이 홍대에 있거든요. 거기 스튜디오에서 방송 끝나고 피케팅을 하신 겁니다. 그랬는데 이 그래서 인터넷에 목격담들이 올라왔습니다. 어, 나 봤다. 나 변희재 봤다. 이런 목격담들이 올라왔는데 너무나 뻘쭘해 하시면서 도대체가 어, 어떻게 명함을 나눠줘야 될지도 모르는 사람처럼 이렇게 뻘쭘하게 뻣뻣하게 나눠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일정 챙겨주시는 우리 사무처장님께서 어, 변희재 후보님 좀 격려해달라고 저희 지지자님들께 특별히 이제 부, 부탁을 좀 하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그 딱딱하게 굳어버린 그 황제 펭귄 같은 변희재 후보님 어, 격려 많이 해주시고요. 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피케팅 일정이 고, 이제 어제 공지를 드리긴 했는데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보러 이제 가신 모양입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했고 어, 다음에는 어, 더 많은 이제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광주 캠프랑 목포 캠프 일정이 겹쳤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좀 한 번에 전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제 내일은 내일은 이제 또 목포, 목포에서 또 목포랑 광주가 겹치게 되겠죠. 네, 저희가 이제 지금 진플로 들어와 가지고요. 오늘의 브리핑은 이제 여기서 조금 마쳐야 될 것 같고요. 어, 내일 라이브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저희 지금 같이 계신 분들 인사해 주세요. 저희 후보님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힘들어. <laughs>
저희 너무 저희 저희 배고파요. 어, 저희 노영희 후보님 통화 중이시고요. 저희 저 그러면 오늘은 어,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동하면서 하느라고 오늘은 댓글로 충분히 소통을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오늘 밤에 유세도 열심히 하고 내일 또 목포에서 어, 라이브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내일 올라갈지 모레 올라갈지 모르겠고요. 어, 저희 다른 후보님들 아마 내일 또 서울에 올라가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퇴근도 잘 하시고 저녁 맛있게 드셨습니까? 음, 오늘 좀 희망적이고 가열찬 날이었습니다. 모두 좋은 저녁 되시고요. 가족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그 사전 투표 그리고 투표 독려, 막바지 투표 독려 꼭 부탁드립니다. 우리 소나무당 어, 새로운 시작입니다. 사전 투표 시작한 날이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리 투표 독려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 투표하신 분들은 어, 커밍아웃을 좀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렇게 지지층이 흩어져 있다 보니까 조금 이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저희 당 투표하신 분들 커밍아웃, 그다음 투표 권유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저 이제 진짜 꺼야 됩니다. 여러분 안녕. 네.
예, 저 이거 키 여기 있습니다. 예. 네네, 감사합니다. 아, 다 가져가, 다 가졌습니까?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기다려다니.
어, 아이고.
아니 숙소
아이고, 이거.
몇 층 몇 층 이상?
알았어요. 또 그러면은
아니 숙소가 있다. 우리 숙소 어디 있어?
어, 이거
우리 우리 숙소
이야기를 해야지 그러면은.
왜 안 되는?
매일매일 얘기를 했지.
어이.
아이 그거.